뭐지? 그냥 이런 건 대놓고 썸네일 해도 되나? 이런 거는? 이게 1위라고 지금? 에? 이런 게? 이런 썸네일이 지금 1위라고? 이런 거는 막아야 될 텐데. 구글플레이 상태가 0 아닌데? 안되겠다. 내가 구글플레이한테 한마디 할게요. 이건 좀 아니지. 그래도 이런 거 했으면은 잘 관리해야지. 이게 뭐야, 이상한 게임 맞는데. 그러지 마세요.
네.
네. 자, 일단 따끔하게 한마디 했습니다.
김재원 유튜브
입니다.
이런 일단 봐보자. 아 그래, 뭐 이런 거는 뭐 꽃을 훔치는 거긴 한데, 이런 건 사실 뭐 이런 거마저도 잘못됐으면은 GTA는 뭐 아니야? 좋은! 굉장한! 지금까지는 뭐 딱히 뭐 문제될 건 없어요. 다른 문제가 나오긴 했어. 어쨌든 이건 이 게임이 잘못한 건 아니니까. 나리님이 집에 오늘은 집에 없다고?
뭘 봐, 이 씨발놈이.
그러면 퇴근해 임마! 아니 애들이 하는 게임인데. 야, 퍼즐보면 1등 이거 미쳤네? 3등은 이건 더 미친 게임인 것 같은데? 그래, 썸네일만 저런 거일 수도 있어. 근데 썸네일만 그런 것도 문제긴 한데, 갑자기 여기서 옷을 훔친다라. 이 녀석 직업이 나무꾼인가? 그래, 아직까지는 뭐 아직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? 그래, 이런 그냥 이것만 반복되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해. 미친. 뭐야 이거? 내가 뭘 잘못 봤나? 아, 똥침이니까. 아니, 야, 이거는 구글플레이 너무 심각한데. 약간 애들 게임인데. 야, 이러니까 게임이 광고가 욕을 먹지. 하... 와, 이거 진짜 심각하다. 뭐 블랙 코미디 성인 게임이면 뭐 그럴 수 있다 쳐도. 아, 또 광고 나와! <laughs> 아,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. 재미도 없습니다. 사실 너무 쉬워. 이게 아동용 게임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너무 쉽거든? 근데 그런 게임에 이런 광고랑 이런 게 나온다? 나는 모르겠어 잘. 우선은 얘는 왜 때려? 얘는 뭐야? 쟤는 왜 때려? 아니 광고는 또 왜 나와? 광고는 계속 나와. 남의 축구하는 건 왜 뺏어? 일단 뺏자. 그래도 왜 부셔? 왜 너 인성이 <laughs> 너무 안 좋은데? 이 새끼 이렇게 인성 문제 있는 새끼인가? 아니 애들 아이스크림 먹는 거를 남의 우산을 왜 뺏는 거지 도대체? 야, 방금 봤어? 방금 뺏어서 번개 맞고 죽었는데 시원하다 하고 이지랄하고 있는데? <laughs> 야, 광고 이거 보지 말고 이것도 약간 내 생각에는 중간중간 그런 게 있는 것 같고 이거 한번 해보자. 이것도 3위거든요. 3위입니다 여러분들. 3위. 그는 어떻게 그녀의 미소를 짓는가? 설마 돈? 에이, 미친 게임이네 이거 진짜. 근데 이건 좀 귀여운 거다. 이런 건 귀여워. 차라리 이런 걸 하지. 이런 걸. 훌륭한 슈팅 하십시오. 이런 거 패러디도 나쁘지. 이런 거는 괜찮아. 이런 건 좋잖아. 잘 되도록 하세요. 뭔 소리야? 아, 그냥 수영복. 당신은 우리 게임을 즐기십니까? 아니요? 아, 좀 그만 좀 나와! 그들을 불을 멈추게 도와주십시오. 그래, 이런 거. 근데 이거 게임 자체도 좀 베낀 거 아니야? 이런 류의 게임 옛날 머동님이 하지 않았어? 뇌가 아픈 그런 거. 이거 이미 비슷한 게임 있지 않아 이거? 야, 이거 그 개 그거잖아. 인터넷에 짤로 돌아다닌 거잖아. 아니 때리는데 왜 좋아해 얘? 약간 게레니 취향인가? 게레니도 때리는 거 좋아하는 취향인 걸로 알고 있는데. 그는 누군가와 일치시킵니다. 와, 이건 일단 신고 넣어야 될 것 같아. 와, 그래, 저런 게임이 있을 수 있어. 저질 게임이 있을 수는 있어 여러분들. 근데 이거는 구글플레이라는 어린이들도 하는 게임에서 아무 제한 없이 퍼즐 부분 들어가면 할 수 있는 게임들이야. 초등학생이나 초등학교 고학년 내도 이런 거 보고 어휴 이상한 게임 하는데 저학년들은 은근 이런 거에 관심이 들어갈 수가 있단 말이야. 여러분들 이거 영상 만들 테니까 다들 가서 여기 있는 것들 신고 좀 넣읍시다 여러분들. 구글플레이가 일을 하길 바라는 마음으로다가. 아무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. 야, 나는 진짜 이건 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. 차라리 저런 거 보지 말고 저를 보세요.
이런 쌍년이.
제가 언제든지 해드릴 테니까 제 방송으로 와주시면 감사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들 안녕.